최근 전국 곳곳에서 빈대 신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한 달 새 접수된 빈대 신고가 30건이 넘을 만큼 난립니다. 당분간 빈대 안전지대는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서울에서도 절반 이상의 지역구에서 빈대 신고가 접수됐고요. 숙박시설, 사우나, 심지어 학교에서도 빈대가 나타나면서 공포감이 더욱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 빈대에 물리면 이렇게 피부가 빨갛게 부어오르면서 가려움증이 생긴다고 하는데요. 이 가려움증의 정도에 따라서 일상생활에서는 크고 작은 불편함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매우 드물지만 아나필락시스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빈대에 물렸을 땐 어떻게 조치해야 할까요?
부드럽고 얇은 수건으로 얼음팩을 싸서 빈대에 물린 부위를 냉찜질을 한다면 빨갛게 부어오르고 가려운 증세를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가려움의 정도가 심하다면 의사의 처방에 따라 국소 스테로이드를 바르거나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빈대에 물린 상처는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히 치료됩니다. 다만 피부가 약하고 가려움에 예민한 소아나 기저 피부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피부과 전문의의 진료를 받고 상처가 2차 감염이나 피부염 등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40년 만에 우리나라에 등장한 빈대. 이 빈대에 물렸다면 오늘 알려드린 대처 방법 꼭 기억하시고요. 빠르게 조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한 변화의 시작, 이화의료원이었습니다.